특별하게 문제가 없으면 대한민국 공무원은 다 육 급까지 갑니다. 삼십사 년을 해도 칠 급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부사관의 직급을 왜 이렇게 제한되면서 출발을 했을까?
부사관이
거기에 원인이 있네.
열악한 독신 숙소가 비일비재하게 많이 있다.
일반적이진 않겠죠?
본인이 직접 그 자리에 한번 가서 네.
너무 미안하다.
왜 상급부대가 있고 왜 상급자가 있겠어요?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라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국군이 흔들린다. 초급 간부들이 아파한다. 시리즈로 방영하고 있습니다. 얘기하기 위해서 박경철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직급의 문제에 있어서 구급으로 들어왔다가 원사가 돼도 팔 급이라면서요. 여기에서 느끼는 그런 저 감정들이 상당히 많다는데.
제가 이천십팔 년에 전역을 하고 국회의원회관에서 각군 참모총장, 그 다음에 국회 국방위원장이 있을 때 제가 최초로 공식적인 자리에서 음.
음.
부사관 직급 개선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음,
어, 부사관 같은 경우는 하사로 들어오면 구 급, 예, 그리고 이제 진급하여서 중사, 상사, 원사, 팔 급 이렇게 이제 만들어냈습니다.
음, 그렇죠. 다 똑같아요.
예, 예.
<laughs>
제가 삼십사 년 군 생활을 했고 국민훈장 광복장을 받아서 국가유공자입니다. 음. 국가유공자인데 제가 지금 이제 팔 급이잖아. 그래서 제가 이 년 반 전에 이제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했습니다.
음.
그랬더니 아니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원사만 칠 급으로 바꿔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위 원사 준위가 칠 급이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로 원사는 칠 급이 되고 중사 상사는 팔 급이다.
이십칠일부로 팔 급이다. 예.
그 다음에 하사는 구 급이다.
예. 이제 직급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군 생활할 때 그 직급이 전역에서도 그 직급으로 그대로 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형평성을 이야기하는 게 뭐냐, 음. 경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순경으로, 순경이 구 급인데 음. 구 급으로 들어오면 사 년 이상을 근무하면 음. 그러면 경장으로 이제 진급을 합니다.
음.
그러면 구 급에서 팔 급으로 되는 거죠.
음.
그리고 경장이 되면 오 년 이상 근무를 하면 음. 이제 다시 예, 그 경사로 진급을 합니다.
음.
경사에서 육, 육 년 육 개월이 되면 경위로 진급을 합니다.
음. 아.
이게 이제 근속 진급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디에 나와 있느냐면 국가공무원 법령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음.
성실하게 근무하고 헌신적으로 직무를 수행한 공무원을 대상으로 해서 상위 직무 수행 능력이 인정되는 자에게 일정 기간 과오가 없다면 승진을 시켜준다.
음.
그래서 특별하게 문제가 없으면 대한민국 공무원은 다 육 급까지 갑니다.
음. 그렇죠.
육 급까지.
아니, 부사관의 직급을 왜 이렇게 딱 팔, 구급으로 최초에 제한되면서 출발을 했을까?
소위가 부사관이 장교보다는 낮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소위가 아, 칠 급이기 때문에 원사도 거기다 칠 급으로 맞춰놓은 거죠.
어. 소위가 아, 그, 아, 그렇네. 거기에 원인이 있네.
그래서 이제 제가 현역에 있을 때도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아, 이게 지금 형평성이 안 맞다. 대한민국 공무원이 다 경찰이나 소방공무원은 이십오 년 육 개월이 지나면 육 급으로 다 가고, 그런데 부사관은 지금 이제 올해 바뀌어서 삼십사 년을 해도 칠 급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네.
왜냐하면 소위 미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경찰을 놓고 보면 경찰은 구 급으로 오는 순경도 있고 칠 급으로 오는 경사도 있어도 예를 들어서 칠 급으로 온 사람보다 구 급이 더 군, 그, 어, 경찰 생활을 오래 해서 오, 위로 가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잖아.
음. 아하.
지휘 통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기본은 그거네.
당신은 맞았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우리도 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어, 그 기본은 그거네.
왜냐하면 미군 같은 경우는 미군은 음, 임관의 개념이 아니고 진급의 개념이지 않습니까?
음. 음.
이등병, 일병, 상병, 병장 중에서 물론 상병도 이제 부사관으로 병분대장 뭐 간부로 쳐주긴 하지만 병장까지 진급한 인원들 중에서 충성심도 강하고 체력도 뛰어나고 군사지식도 뛰어나고 이런 친, 리더십도 있고 이런 친구들을 시험을 통해서 이제 하사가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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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미군의 하사들은, 미군의 병사들은 자질이 떨어질지라도 그 중에서 우수한 인원을 골라서 부사관이 되니까 훌륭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독일 같은 나라는 우리 부사관 학교 같은 데서 일 년씩, 그러니까 부사관 학교하고 병과 학교에서 일 년씩 교육을 시켜서 이제 하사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런데 우리는 하사를 십삼 주 만에 이제 만들어냅니다.
그거 지금 부사관 학교에서 십삼 주 만에
예, 육군, 육군 기준, 음, 십삼 주 받고 보병 기준으로 해서 한 이십오 주면 삼십팔 주 받고 온 그런 그 하사들하고 놓고 보면 음.
양성하는 음.
우리 하사들도 나름 경쟁력은 있다.
그러네요.
다만 그 위에 있는 고급 부사관이나 고급 장교들이 봤을 때 본인의 눈높이 안 맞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역량에서는 이것도 참 잘하고 있다.
음.
그리고 격려하고 따뜻하게 잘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기 눈높이로 보니까 형편없는 거죠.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는 하사들이 할 수 있는 역량만큼만 요구를 해야지 그 이상을 요구하는 것도 사실 바람직하지 않다.
음.
부사관도 병과 선택과 자기가 보병으로 가느냐 뭐 이런 선택의 기준은 언제 어떤 절차를 밟아갖고 하게 되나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우리 부사관들이 이제 조금 바꿔야 될 게, 부사관은 일단 갈 때 지원을 자기 병과를 지원해서 가거든요.
음. 본인이.
예. 그래서 이거를 조금 개선한다면 하사들도 장교와 마찬가지로 어 뭐 재정이든 뭐 군사경찰이든 다 필요 없이 무조건 다 야전부대, 예, 공통으로 야전부대 가서 중사 진급하기 전까지는 밑에 가서 어, 병사들과 같이 한 번씩 부대
음. 공통, 공통. 그렇죠.
그거 아주 좋은 방법이네요.
끼면서 부대 끼면서 그 실상을 봐라. 그리고 진급을 했을 때, 중사 진급을 했을 때 그의 친구의 적성이나 능력이나 이런 걸 보고 이렇게 이제 나눠줘야죠.
선택을 해라.
하사 때부터가 자기 보직에 있으니까 가장 밑에 있는 병사들의 어려움이나 병사들의 실상을 모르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부사관이라고 하면 장병 기본 교육에 대해서는 달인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근데 병사들과 같이 생활해보지 않으니까 상사 원사가 돼도 장병 기본 교육을 잘 몰라요.
음. 음.
독일의 제도는 이제 이렇습니다. 독일은 중대급에는 음. 사십오 세 이상은 가급적 이제 근무를 안 넣죠.
음. 그렇지.
왜냐하면 행정보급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전투 준비도 해야 돼, 이제 교육훈련도 해야 돼, 병사들과 관련해서 건강관리도 해줘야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사십오 세 이상이면 피곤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은 사십오 세 이상 부사관들은 대대급 이상 참모부에 갈 수 있도록 해주고, 젊은 친구들이 가서 아, 젊은 음, 병사들과 같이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게 바람직하다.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원사도 어, 어, 가서 어, 어, 그 중대급에 가서 근무하고 뭐 상사도 근무하고 이러는 거죠.
음.
대대 참모부를 보면 하사도 대대 참모부에 근무하고 원사도 대대 참모부에 근무, 다른 부대를 보면 좀 생산적이고 조금 더 이제 전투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방안을 이제 모색해서 적용할 필요가 있다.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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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부사관의 균형된 각급 부대 보직을 위해서도 지금 이런 문제를 어, 같이 일괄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정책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럼 인력 수급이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근데 음, 그렇지.
그러나 일단 본인의 희망 평가는 받고 그리고 가서 그 사람이 얼마나 거기 적성에 잘 맞는지를 봐서 직접 한번 평가를 해, 해서 어, 거기에 다 보내는 건 아니지만 일정 정도로 의견이 반영돼서 이걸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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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우리가 접근하는 방법을 지금 기존 해왔던 방법대로 하면 방안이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지금 전혀 새로운 방향에서 접근을 해들어가는 노력들이 지금 필요하다.
네.
우리가 장기자를 중간에 한 오 년째 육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갑자기 임관하면서 장기자를 만들어서 전방에 보내는 건 기존 있던 세력들하고의 충돌.
과도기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 직업의 안정성 측면 하나만 놓고 본다면 음. 임관과 동시에 장기 보장하는 건 잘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음.
아, 임관과 동시에.
특임 보병이라든지, 네, 드론이라든지 전술 정보라든지 요 정도, 네, 요 정도만 이제 임관과 동시에 보장이 되고, 금년에 이제 알엠티씨라고 하는 부사관 학군단을 졸업한 친구들까지 이제 보장을, 장기를 보장을 해주더라고요.
지금도 유지돼요? 특임 보병.
부사관들로 오는 친구들은 다 장기를 보장해주자. 다만 한 삼 년이나 오 년 정도에서 한 두 번 정도는 적당하게 돼. 뭐 이런 표현이 맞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걸러내는 시스템, 능력과 자질이 좀 부족하거나 군인 정신이 투철하지 않거나 이런 친구들은 좀 걸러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음, 아, 신랑이 전역하고 싶다. 왜 전역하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야 했더니 뭐 병공무급 이백만 원, 군인연금 개혁, 부사관 진급 강제 교류. 전방에 그 상원사를 진급하면 권역 내에 있는 게 아니고 권역을 벗어나서 교류를 하도록 했다는데, 이게 그 이번만이 아니고 수시로 나왔다가 한 번 시행했다 대부분은 실패하고 다시 원위치된 걸로 아는데 왜 이런 얘기가 들립니까?
저는 부사관의 이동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아, 왜냐하면 부사관은 그 부대에 오래 근무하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예전의 이야기잖아요.
찬성하는 입장이죠. 음.
아, 미국이 그 최강의 군대를 가지고 있는데 미국은 장교도 이 년 있으면 옮기고 부사관도 옮기고 병사도 옮기거든요. 아, 우리나라의 부사관들이, 저도 부사관이지만 했지만 부사관의 가장 단점이 다양한 경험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장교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년 근무했다고 하면 여덟 개 부대 이상은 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부사관은 이십 년 근무해도 한 개 부대 아니면 두 개 부대일 가능성이 많아요.
음, 아니, 더 가죠. 음,
한 개 부대라고 하면 그 부대에 있는 전문성이 가질 수 있지만 다른 부대의 사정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고의 유연성이라는 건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건데 이게 잘 안 되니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그 다양한 전력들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좋은데, 이 삶의 터전이라는 가정이라는 그것들을 보장해주지 못하면 참 이런 것들은 허상이다.
네. 그렇죠.
불만을 갖게 되는 간부를 자꾸만 양성하면 안 된다. 개인과 부대와 가정이 잘 조화된 그런 정책 개발을 위해서 책임 있는 사람들은 노력을 해야 된다. 해군의 자료를 보면 오 년 동안 이렇게 한 칠백여 명이 해경으로다가 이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업무의 강도가 사회 일반 공무원과 회사원과는 다르지 않습니까?
음.
예를 들어서 최전방 지오피에 근무한다 그러면 장교들은 이 년 있으면 뭐 무조건 가지만 부사관들은 한 번 들어가면 최단 삼 년에서 최장 오 년씩 지오피에 가서 퇴근을 못하고 근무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지오피 부대에 근무하는 우리 부사관들 같은 경우에 지오피 안에 독신 숙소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출퇴근을 못하니까 지오피 안에 독신 숙소에 살고 있으면 그 인원들은 군 숙소를 운영하고 있기, 군 숙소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십육만 원을 안 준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안 나오죠. 안 나오죠.
본인이 거기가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고 지오피에 근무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이제 복지는 음. 선별적인 복지 다 가질 수는 없지만 지오피의 경계 근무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그런 군인들에 한해서는 예외 규정을 만들든 뭐 이렇게 하지, 뭐 감사원에서 뭐 감사를 받아서 이렇다 다들 자기 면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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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왜 위에 있는 상급 부대가 있고 왜 상급자가 있겠습니까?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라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이 독신 숙소의 상태가 간부가 늘어나서 이렇게 갑자기 문제가 된 거예요. 적어도 내가 있던 부대에는 지금 나오고 있는 사진 속의 독신 숙소는 전혀 없었단 말입니다.
아주 열악한 독신 숙소가 일반적이진 않지만 아직 비일비재하게 많이 있다.
일반적이진 않겠죠?
그래서 예, 예.
비일비재하게 많이 있다.
그래서 이런 지오피 부대나 이런 부대는 아직도 이렇게 생활하는 곳이 있고, 제가 계속 공감을 이야기를 하는데 음. 이런 문제가 터졌다면 국방부 장관께서 국방부에 큰 음악에 불러서 어, 어, 초급 부, 그 간부들 불러서 원탁에 가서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본인이 직접 그 자리에 한번 가서 아, 참 마음 아프게 생각한다.
그렇지. 맞네, 맞네. 음.
내가 미처 못 봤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다는 걸 느끼고 간다.
음.
이렇게 언론 플레이하는 게 맞지.
맞아요.
이걸 초급 간부들 뭐 그 의견 수렴한다 이거 가지고는 지금은 이제 해결이 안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전적으로 동감해요. 전적으로 동감해요. 전적으로 동감하고 현장에 가서 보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는 요까지인데 이걸 당장 시행할 것은 이거고 나머지 것들은 나의 여력을 벗어나는 것은 추가 협조를 하겠다. 나의 총력을 다하겠다. 너무 미안하다.
네.
내가 몰랐다. 이런 마음이 우리 군을 떠내려는 사람을 잡는 방법이다.